네, 이어서 일곱 번째 팀 만나보겠습니다. 김광숙, 김정웅, 이태현 학생의 덤앤프로팀 만나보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특별한 꿈을 꾼다. 우리의 꿈은 신경성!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덤앤프로의 김정웅입니다. 뮤지컬 신경성은 한국의 판소리를 소재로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판소리는 낯설고 서양 음악이 되려 익숙합니다. 그래서 판소리와 서양 음악을 조화롭게 불러올 수 있는 뮤지컬을 선택하였습니다. 하지만 낯선 것과 익숙한 것, 갈등이 있습니다. 처음 서양 문물이 들어왔던 1900년대는 어땠을까요? 뮤지컬 신경성은 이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한국 최초의 국립극장 협률사, 혹시 들어보셨나요? 공모전을 준비하기 위해 스토리 테마파크에서 소재를 찾던 중 박주대 저상일월 일기에서 발견한 협률사. 판소리, 민속무용, 탈춤, 곡예는 물론 영화까지 상영했다는 사실이 매우 놀라웠습니다. 다양한 것들이 전통과 함께 쌓여 있었습니다. 너무나 매력적인 극장, 협률사였습니다. 공부하고 자료를 찾고 이야기를 만들며 웃고 울고 사랑하고 갈등하는 광경이 그려졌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1902년 협률사로 가보겠습니다. 스토리를 먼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뮤지컬 신경성은 총 2막으로 구성됩니다. 1막은 협률사에서 판소리를 통해 조선의 얼을 전달하려 했던 명창 김창완의 공연이 큰 사랑을 받는 모습으로 시작합니다. 하지만 전기사고와 뜬 소문, 살인사건 등이 일어나며 5년 만에 협률사는 문을 닫습니다. 2막은 일제의 탄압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의 모습으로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원각사로 이름을 바꾼 극장에서 창극을 통해 희망을 느낍니다.
하지만 극장의 수익이 독립군의 자금으로 쓰였다는 비밀이 드러나고 모두 체포됩니다. 그때 원인 모를 폭발이 협률사를 집어삼킵니다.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등장인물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이 작품의 주인공 신경성을 소개합니다. 그는 소율이라는 또 다른 자아를 만들어냅니다. 미유라의 개가 되어 살인을 저지릅니다. 그 이유는 오직 하나입니다. 살아남기 위해서입니다. 경성은 소율로 지내는 동안에는 인기스타입니다. 하지만 경성은 살해한 시체의 귀를 잘라 귀문을 만듭니다. 왜일까요? 그 귀는 경성의 관객입니다. 그는 오직 월화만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월화가 소율을 사랑한다고 생각하고 소율을 단도로 찔러 살해합니다. 살해는 자살이 됩니다. 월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녀 또한 살아남기 위해 최고의 배우가 되고자 합니다. 그녀는 경쟁자인 도화를 죽이고 주연 배우가 됩니다. 그녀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굶주렸을 때 주먹밥을 나눠주던 신경성입니다. 그녀는 협률사에서 벗어나 새로운 곳에서 그와 함께 살고 싶어합니다. 미우라는 부모에게 칭찬을 받기 위해 피나는 노력을 하는 인물입니다. 그의 꿈은 조선 총독부의 통감의 자리에 오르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 더 강한 힘을 갖고 싶어합니다. 그는 경성을 살인의 도구로 키웁니다. 월화를 사랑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판소리를 지키는 것이 나라를 지키는 것이라 생각한 리더 김창완을 소개합니다. 그는 매일 아침 고종 황제가 있는 곳을 향해 삼배를 합니다. 예인들은 당대 최고의 인기였던 김창완을 통해 그가 많은 돈을 벌게 해줄 것이라 기대합니다. 하지만 협률사의 상황이 어려워지자 예인들은 불평과 불만을 그에게 쏟아냅니다. 과연 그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이 작품의 상징성 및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당시 일본에 의해 변질되고 화재로 불타버린 협률사는 타인에 의해 변질되는 대한민국이자 기억 속에서 잊혀진 문화유산들을 상징합니다.
신경성은 우리 자신입니다. 자신이 누구인지도 모르는 채 헤매고 자멸해 나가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월화도 우리 자신입니다. 경쟁 속에서 무조건 이겨야만 한다고 생각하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미유라 또한 우리 자신입니다. 끊임없이 타인에게 인정받으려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김창완도 우리 자신입니다. 신념과 의심 사이에서 갈등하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 작품을 통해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지고 싶었습니다. 우리의 꿈은 항상 옳은 걸까요? 꿈은 항상 실현해야만 하는 건가요? 꿈을 이룬 사람은 성공한 것인가요? 그렇다면 꿈을 이루지 못한 사람은 패배자인가요? 그러한 우리들의 모습을 고민하고 싶었습니다. 꿈은 사람을 움직인다고 하는데 그 꿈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이 작품을 통해 던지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뮤지컬 신경성을 무대에 올리기 위해 대본 완성과 무대화를 동시에 진행할 계획입니다. 트리트먼트로도 지원 가능한 CJ문화재단의 공모전을 통해 음악과 대본 멘토링을 받을 것입니다. 충무아트센터와 문화예술위원회 공모전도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공모전들은 제작자 매칭 및 공연장과 제작비를 지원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양한 히트작들이 이러한 공모전을 통해 무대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지원작이 무대에 바로 올릴 수 있는 규모라는 점에서 대극장 규모의 신경성은 보다 큰 뜻을 품을 것입니다. 지금 나오는 곡은 저희가 뮤지컬 작곡가님께 실제 의뢰하여 받은 곡입니다.
무겁다 오늘의 시체. 너는 의용군이었지. 이젠 세상 사람이 아니야.
우리는 우리가 부활시킨 김창완과 이월화, 우리가 탄생시킨 신경성과 소율, 그리고 미유라를 끝까지 살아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신경성의 꿈에 큰 기대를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